이번에는 웨이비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웨이비스도 HNS 하이텍하고 같이 금요일, 25일 금요일 날 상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수요 예측 보시면 수요 예측은 뭐 대박이 났습니다. 기관이 1100대 1, 그 다음에 개인 역시 1126대 1이 나와서 보기 드물게 개인하고 기관 모두 1100대 1의 경쟁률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럼 어떤 회사일까요? 일단 섹터를 보시면은 반도체입니다. 반도체인데 항공, 우주 및 방위, 요즘 핫한 섹터죠. 방산 쪽에 관련된 반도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GaN 하면은 이제 질화갈륨이죠. 질화갈륨 하면은 질화갈륨 반도체 하면 차세대 질화갈륨 반도체, 전기차에 채택이 돼서 시스템 전체의 전력을 최적화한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근데 요건 약간 다릅니다. 질화갈륨 RF 반도체예요. RF 반도체. 그래서 무선 통신 체계에서 필수적인 신호 증폭 기능을 수행한다고 해요. 이렇게 설명이 IR 자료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거를 어디서 쓰느냐. 그래서 구형 무기 체계를 대체한다. 첨단 무기 체계, 그다음에 안티드론. 요즘 드론이 뭐 난리죠. 그래서 이 드론을 방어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그리고 뭐 이동통신이나 AI, AR, VR 콘텐츠, 그다음에 위성 및 우주항공에도 쓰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공급이 경색이 돼 있대요. 수급난이 심해서. 그걸 국내 최초 유일하게 만든 회사가 웨이비스입니다. 좀 이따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이거는 이제 기가레인이라는 회사에서 물적 분할이 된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국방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와요. 국방에 대한 얘기, 그다음에 뭐 반도체에 대한 얘기 쭉 나오고요. 뭐 이제 전문적인 내용이다 보니까 핵심적인 내용만 짚어드리자면 질화갈륨 반도체, 질화갈륨 RF 반도체를 생산하는 웨이비스입니다. 그래서 일반 청약 경쟁률 1120대 1, 그다음에 증거금이 3조까지 몰렸다. 인기가 대단하죠. 일단은 그 상장 당일날 가격이 뜰 수 있다, 시세가 날 수 있다라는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 하는 건데, 제가 이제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 호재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질화갈륨 RF 반도체를 국내에서 유일하게 생산하고 있고, 그다음에 지금 굉장히 핫한, 뭐 역사상 유례 없이 핫하죠. 방산 섹터가 여기저기서 지금 전쟁이 터지면서 굉장히 호황입니다. 방산 호황. 그리고 금요일날 이제 두 개가 같이 상장하지만 하나가 그 코넥스에서 이전 상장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뭐 단독 상장이라고 봐야 돼요. 웨이비스. 그리고 경쟁률 높고 공모가도 상대적으로 적정한 수준이다. 낮은 수준이다. 부담이 없는 수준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근데 악재라고 볼 것 같으면 이제 적자라는 거는 뭐 신생 기업이나 이제 뭔가를 개발하는데 투자금이 많이 들기 때문에 적자는 뭐 날 수 있다고 봐요. 대신 이제 매출이 해마다 늘고 있기 때문에 40억, 160억, 그 다음에 280억 정도 매출이 계속 늘고 있기 때문에 뭐 순손실이 나는 거는 이제 투자금 때문에, 연구개발 투자 때문에 그럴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 회사의 큰 이제 뭐랄까요, 약간 좀 찜찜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김정곤이라는 사람이에요. 제가 이제 김정곤, 김정곤 이렇게 써놨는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한번 알아볼게요.
이 사람은 이제 웨이비스 전 대표입니다. 전 대표. 지금 이제 24년 10월이니까 대표이사에서 사임한 지 한 3개월이 됐어요. 코스닥 상장을 앞두고 3개월 있다 사임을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래서 이 사람의 이력을 살펴보면 이제 2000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20년이 훨씬 넘은 그런 옛날인데, 그래서 연우 엔지니어링에서 대표로 취임을 해요. 이 사람은 원래 공무원이었어요. 고위공무원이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사명을 변경해요. 뭐 사명을 변경하는 게 뭐 꼭 이유가 있어서 변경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 이유라는 게 이렇게 우리가 그 개미 투자자들이 생각했을 때 썩 좋은 이유는 아니거든요. 그다음에 이제 뭐 흡수합병을 하고, 그다음에 뭐 세안 IT를 인수해가지고 우회 상장을 하고, 그다음에 뭐 솔트론을 합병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유명한 유비프리시전으로 사명을 또 변경을 해요. 그리고 또 다시 경영권을 매각하고요. 그때 경영권을 그 산 주체가 보광이에요. 보광, 피닉스파크. 그다음에 또 기가레인을 인수합니다. 기가레인을 또 상장을 하죠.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내일 모레 이제 상장하는 그 웨이비스를 물적 분할을 하는 거예요. 원래는 기가레인의 그 사업 영역이었어요. 질화갈륨 RF가. 그다음에 또 뭐 주식 양수도 계약 체결하고 물적 분할해가지고 이제 매각 대금을 또 받고 230억 받고 웨이비스 지분을 또 취득하고 또 이제 사임을 하고 이랬어요. 웨이비스가 이제 21년에 3년 전이죠. 스팩하고 이제 합병 상장을 하려고 했는데 내부 사정으로 이를 이제 철회한 바가 있어요. 또 재도전을 위해서 또 이제 심사를 청구했지만 승인 받는데 8개월이 걸렸어요. 이유는 이제 이 김정곤이라는 사람이 기업 경영권을 뭐 아까 보셨겠지만 굉장히 복잡하죠. 굉장히 복잡해요. 좋은 회사에서 이렇게 복잡하게 나오는 케이스가 거의 없죠. 가진 최대 주주 변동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뭐 부실기업을 인수해서 대박이 났다는데 이 사람은 뭐 대박이 났겠죠. 유비프리시전은 결국에는 폐업을 했어요. 폐업을. 물론 이제 이 사람이 그 한 건 아니지만, 이 사람이 뭐 상폐를 시킨 건 아니지만은 결국에 이제 폐업이 됐고, 기가레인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이제 17년에 물적 분할이 됐거든요. 이 회사가. 17년 언제입니까? 예, 이 정도네요. 이 정도. 이때도 뭐 안 좋았지만, 예, 지금 뭐 더 안 좋아진 상태예요. 재무도 지금 엉망이 돼 있고 간당간당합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이제 걸려요. 예, 사실 뭐 방산주기 때문에 테마가 붙어가지고 굉장히 뭐 2배, 3배까지도 장이 좋으면 볼 수 있는데, 예, 요게 약간 좀 찜찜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의 이력을 보면은 뭐 굉장한 사람입니다. 엘리트 공무원이에요. 특허청 국장, 뭐 산자부 공보관, 뭐 최연소 행정고시 합격. 대학교 다니면서 행시 합격한 사람이에요. 대단합니다.
그리고 요직을 이제 두루 거치다가 연우 엔지니어링이라는 반도체 장비를 회사를 인수했어요. 그리고 뭐 복잡합니다, 이건. 예, 복잡해요. 뭐 인수 합병하고 뭐 매각하고, 예, 뭐 구조 조정하고 뭐 이 기사는 굉장히 좋게 이제 써줬어요. 이 사람이 뭐 대단한 인수합병 전문가라든지 뭐 그렇게 포장이 돼 있는데, 예, 결국 이 사람 때문에 예, 코스닥 상장 예비심사 승인이 늦어졌다. 이렇게 지금 기사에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표가 이제 결국에는 사임을 하고 새로운 대표가 웨이비스는 이제 선임이 됐는데, 뭐 5년간 주식 매각을 제한하고, 그다음에 또 뭐 우리 사주조합에 뭐 무상 출연하고 뭐 이런 게 확약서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상장을 시키겠다, 이런 의지가 느껴집니다. 예, 뭐 일단 그 경쟁률은 굉장히 좋아요. 이분들이 다 이제 수익을 낼지는 모르겠지만은, 예, 경쟁률 자체는 뭐 1000대 1이니까, 예, 상장 당일날 뭔가 판이 벌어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이제 예상 주가를 보자면은 뭐 이제 순전히 저의 생각이에요. 시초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예, 그 좀 주목을 끌 것 같아요. 주목을 끌어서 한 25,000원대, 25,000원대, 공모가는 15,000원이죠. 25,000원에 형성이 될 것 같다. 아무래도 방산 섹터이기도 하고 사실상 단독 상장이라고 봐야 되니까요. 이렇게 이제 쭉 올려다가 여기서 이제 단타 물량들이 쭉 빠지겠죠. 예, 빠지면은 이제 좀 생각보다 많이 시가보다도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round figure 2만 원 정도에서 지지를 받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중요한데, 이게 이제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시나리오는 금요일은 이제 이번 주 마지막이죠. 그래서 월요일부터 이제 뭐 내일 CMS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들이 기대했던 것만큼 이게 폭등하는 신규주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도박장, 마지막 전국 단타 대회가 열릴 가능성이 높다. 그 대상은 웨이비스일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이게 스펙주처럼 이렇게 올라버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는 거죠. 만약에 올라가게 된다면 이제 전고점 3만 원 뚫고 4만 원까지도 갈 수 있어요. 신규주라는 게 뭐 펀더멘털이고 나발이고 없습니다. 예, 재무제표가 빨간색이어도 그냥 가는 거예요. 이거는 예, 마이너스라도 그냥 한번 그 단타 수급이 붙으면 어떻게 되는지 다 보셨잖아요. 그래서 꼭지 한 150, 160%까지 갈 가능성이 있다. 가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바로 또 빠지죠. 예, 전부 다 여기서 수익 실현하니까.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 전에도 몇 개 본 것 같은데, 이 전국 단타 대회가 벌어졌을 때 그 단골 시나리오가 있어요. 바로 이제 사골 우려 먹기죠. 사골 우려 먹기. 예, 시세를, 예, 난 거를 또 밑에서 받아가지고 또 올리고, 예, 또 먹고, 또 밑에서 받아서 또 올리고. 마치 그 감자탕에 뼈해장국에 뼈에 붙은 살을 발라먹는 것처럼 아주 쪽쪽 빨아먹습니다. 예, 마지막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발라먹을 게 없으면은, 예, 좀 빠지겠죠. 빠지는데 확 빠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금요일 오후거든요. 금요일 오후는 뭐 장이 좋든 안 좋든 일반적으로 빠집니다. 그리고 많이 안 좋으면 항상 폭락이 나왔어요. 금요일이니까 일단 돈을 빼는 거죠. 불확실하고 지금 세계 정세도 여기저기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고요. 그래서 금요일에는 오후가 되기 전에 2시가 되기 전에 정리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시가도 이 이상으로 사실 뜰 수도 있어요. 뜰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 시초가에는 잡지 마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시초가에 올랐다가 확 빼버리면 그때 여기서 이제 손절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급하게 시초가에 잡지 마시고 9시 10분이나 20분쯤에 어느 정도 이제 반등이 나온다, 바닥을 확인한다라는 징후가 보인다면 그걸 이제 찾기는 굉장히 힘들겠지만 신규주를 여러 번 이제 보신 분들은 어느 정도 감이 오실 거예요. 그 바닥이 보인다면은 바닥에서 강하게 반등이 보일 때, 그리고 그 당일 전 고점을 뛰어넘을 때, 돌파해서 나갈 때, 그때가 매수 시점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제가 드린 정보는 이제 완벽하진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 가지 정보를 찾아보시고 뭐 여기 대주주 관련 문제라든지 반도체 관련해서 좀 공부를 해보시고 들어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